안녕하세요. 백련당 남성미입니다.
뭔가 내 띠와 맞는 옷 색상 어떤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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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좀 그런 걸 입었을 때 그래도 좀 하루 일진이 좋고 운에도 어, 상승시킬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좀 어떤 게 있을까?
제가 이번 시간에 백년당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이건 사실 제가 무속인이 되기 전에 저도 워낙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어, 네.
네. 패셔너블 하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무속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아서 항상 이걸 제가 예전부터 저도 하고 있거든요.
음,
있는데 우리가 이제 면접을 보러 갈 때나 무슨 중요한 계약건을 성사시키러 가야 될 때, 아니면 거래처와 미팅을 해야 될 때, 시험을 치러 갈 때, 이런 중대사가 있을 때 띠별로 본인에게 맞는 색상의 옷을 입고 간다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네. 음, 음, 음.
하지만 이걸로 인해서 모든 것이 백 퍼센트 다 좋아진다고는 말씀 못 드려요.
네.
하지만 그래도 삼, 사십 퍼센트는 좋아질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세요.
지금 어떤 결정적인 때, 그런 때 참 이게 더 발휘를 하지 않을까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색대로 이 제가 언급해드리는 띠별로 맞는 색상의 옷을 평상시도 착용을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음, 네.
하지만 이제 그게 내가 좋아하지 않는 색깔이다. 그러면 그 옷 말고 속옷으로 입어.
음, 음, 속옷이요.
속옷으로 입으면 되잖아요. 그죠? 어, 네. 해묘미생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해묘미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 어, 화이트 계열, 그러니까 흰색 계열의 옷이 나의 운을 상승시키고 재수를 보게 할 수 있는 색상이다.
음,
그런 옷을 입으시면 좋으세요. 신자진생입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 빨간색 계열이 좋으세요.
빨간색이요.
감독님 빨간색 안, 안 입으시잖아. 항상 블랙만 입으시잖아. 그럼 속옷을 빨간색 입으세요.
그렇죠. 네. 음, 음,
예, 그러시면 돼. 음. 그리고 인오술생, 호랑이띠, 말띠, 개띠생입니다.
네.
블랙 계열, 예, 검정색 계열의 옷이 길하십니다.
음,
사유축생, 뱀띠, 닭띠, 소띠, 푸른색, 파란색 계열의 옷을 입으시면은, 어, 운을 더 상승시키고 내가 원하는 일을 성사시킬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더 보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보면 나한테 맞는 색상이 뭐예요? 저랑 맞는 방향이 어디예요? 나랑 맞는 동네가 어디예요? 이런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그렇죠.
그죠? 있습니다. 그런 게. 예, 저는 제가 금이에요.
음.
금이기 때문에 금을 상생시키기 위해서는 토가 받쳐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토의 기운이 있는 동네로만 다닙니다.
아. 음.
그런 것처럼 다 똑같은 상황에서 내가 선택을 해야 된다면 조금이라도 내 운을 상승시키고 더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는 이런 색상의 옷을 입는다면 돈 드는 거 아니고 시간 드는 거 아니니까 어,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렇죠.
아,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백련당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정보로다가 무당 아나운서 남성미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